말하는 배드민턴 말배. 자, 이제 경기를 위해서, 예, 항상 준비 운동 시퀀스 있죠? 어, 이거 점프, 예. 예, 루틴 좋고, 예, 뒤에 신용호 선수는, 어, 깽깽이로, 예, 몸풀기 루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각자 이제 뭐 서브를 한 번씩, 예, 넣어볼 건데, 예, 서브 연습을 한번 해야죠. 상대방일 때, 예, 살짝 외면해주는 센스, 예, 기싸움이죠. 자, 그리고 서브를 바로 그냥 아, 얼굴을 가격해버리는, 예, 기선제압 들어갔고요. 아, 경기 시작합니다. 자, 올려주고, 아, 랠리. 아, 누우면서, 아, 와, 살렸는데, 아, 역시, 예. 아, 누우면 살렸는데, 예. 자, 일 대 영. 스매싱, 아, 마무리. 아, 교과서 같은 플레이죠. 예, 교과서 같은 플레이. 자, 스매싱, 어우, 파워 스매싱. 좋습니다. 올려주고요. 여기에서 드랍 샷. 여기서 스매싱 가나요? 스매싱. 아, 랠리 길어지고 있어요. 어, 수비 좋았어요. 아, 하지만 힘이 너무 실렸네요. 자, 여기에서 스매싱. 어, 틀어주고, 어우, 이거 잘 받아줬어요. 자, 놓고, 야, 정철 선수 주특기인데 미스했네요. 자, 여기에서, 어, 자, 스매싱, 어, 나이스. 아, 대각으로 빠지는 볼을 깔끔하게 처리한 조장사. 스매싱, 어, 클리어. 아, 패대기 박정준. 그래서 살리죠. 아, 수비 좋고요. 아, 크로스로 놓고 스매싱. 아, 살리고 둘 마무리. 다시 한 번 마무리. 어, 아, 이걸 또 받았네요. 스매싱. 아, 도망가고 있다가, 예, 여지없이, 아, 서브 미스네요. 현재 스코어 육 대 삼. 그래서 수비 좋고, 아, 올려주고, 어, 예, 짧았죠. 다리가 짧네요. 아, 좋았어요. 그래서 올려주고, 수비 좋고, 둘, 아, 살리고요. 아, 스매시 가겠죠? 스매시. 아, 다시 살리고요. 다시, 어우, 클리어. 스매시 가겠죠? 스매시. 아, 아, 이게 들어오네요. 자, 그래서, 아, 스매시. 어우, 다리 옆으로 찢는 거 보셨습니까?
스매시. 어우. 여기서 스매싱. 아, 올려주고. 다시. 아, 수비 좋아요. 스매싱. 어, 코스 좋습니다. 아, 드랍 shot. 드리블 클리어. 다시, 아, 역시 박정준이 약하니까, 예, 저, 정천일하고 싸우지 말고, 예, 박정준하고 싸워라. 마지막에 대각으로, 아, 대각에서 스매싱, 둘, 셋. 어우, 와, 수비 좋네요. 아, 만들었어요. 아, 이게 살짝 나갔네요. 스매시, 스매시, 아우, 둘, 셋. 어우, 수비 좋네요. 드랍 샷. 아, 몸 밀린 상태에서 드랍 무리했죠. 스매시. 아, 정천일 선수가 수비가 좋아요. 스매시. 어, 올려주고. 자, 돌 듯 하다가 뒤로 밀어주고, 아, 네트 걸리네요. 아, 수비 좋아요. 나이스 만들어주고, 아, 다시 올려주고, 수비. 아, 아, 신용호 선수 철벽방패인데요, 지금. 아, 회심의 일격 하지만 정천일 수비로, 예, 득점 빼앗깁니다. 둘. 아, 짧았어요. 야, 네트. 아, 감사합니다. 스매시, 스매시. 아, 둘. 아, 네트 맞고 넘어가네요. 올려주고, 오, 아, 십삼 대 십일. 아, 올려주고, 아, 살짝 틀어서 놨어요. 오, 여기서 스매시. 아, 아웃이죠. 십이 대 십삼. 둘. 아, 신용호 선수가 길게 안 주고 앞에 수비를 짧게 놔주면서 공격을 전환해 오니까 이게 또 조중건 선수가 또 이게 또 때려주는 게 아닌가. 둘 맞고요. 어, 아, 어, 나갔네요. 아, 완벽한 찬스였는데. 어, 기세에 이어서, 예, 조장사 스매시. 아, 욕, 아, 거의 지금 뭐 십사 대 십사 아주, 예, 치킨 안 사기 위해서, 예, 열심히. 나이스.
스매시. 아, 수비 좋고요. 어우, 신용호 선수 못 받는 게 없어요. 둘. 아, 만들어주고 찔러주고 마무리. 어, 방금 앞에서 기-, 갑자기 찔러주니까 그 짧게 떴어요. 예, 박정준 선수 실수해주고 스코어는 점점 벌어집니다. 아, 올려주고 놔주고 올려주고 나, 놔주고 틀어주고 살리고, 아, 수비 좋고 수비 좋고, 아, 살렸죠? 또 수비 올렸죠? 올렸죠? 와우, 랠리. 야, 올렸죠? 아, 누우면서, 와. 에, 긴 랠리, 장랠리가 한번 나왔습니다. 아, 만들어, 더 올려주고요. 스매싱, 수비. 조중근 선수 왼쪽 사이드에서 지금 두 번 정도에, 한 번 지금 일단, 예, 점수를 뺏겼어요. 신용호가 만들어주고 조장사가 때리고 둘, 아, 나이스 들어가면서 수비, 아, 따라서 놔보려고 했는데 경기 스코어 십칠 대 십팔. 이런 몰라요 경기. 아, 십팔 대 십팔. 아, 갑자기 박정준 전천일 선수 쪽으로 스코어가, 예, 올라가는데요. 야, 좋죠. 아우, 살렸어요. 잔발. 스매시. 짧았죠? 아우, 바닥을 튕겨보면서, 아, 나이스. 오, 코스가 좋았으나 아웃. 자, 올려주고 수비 좋고요. 질러주고, 아, 다 살렸죠? 후! 아, 받을 수 있었는데, 아, 아쉽습니다. 아, 밀고 들어갔다가 저 사이드로 빠지는 걸 조심해야 돼. 밀고 들어갈 때. 올려주고 좀 높았죠? 그래서 바로, 어, 이거 살렸죠? 이거, 아, 살렸죠? 어, 누우면서 스매싱. 아, 이걸 또 받나요? 아, 집중, 집중력 끝까지 발휘하고, 예, 득점하는 조중건. 아, 이십일 대 이십일 경기 스매싱. 아, 여기서 만-, 아, 났어요. 아, 올렸는데, 와, 역시 집중을 잃지 않은 정천일. 이십이 대 이십일. 자, 아, 흥미진진합니다. 아, 살렸어요. 아, 스매싱. 아, 수비. 아, 좋았어요. 수비. 아, 이십이 대 이십이. 자, 경기 스매싱. 아, 박정준이 실수하네요. 아, 박정준이 실수하네요. 아, 다시 만들어주고 정천일.
아, 올려줬죠? 아, 조중원, 아, 아쉽습니다, 수비. 자, 여기서 올려주고, 스매시! 아, 다시, 아, 다시 올려주고, 스매시! 와, 박정준이 실수하네요. 자, 여기에서, 아, 사이드로 나가면서 경기 이렇게 종료가 됐습니다. 경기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이쪽 걸 누르시면 구독이 되고 이쪽 아래쪽을 누르시면 다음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